네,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입니다. 이 시간에는 조선 왕실과 탐관오리라는 주제를 갖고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관오리, 그럼 우리 조선 후기 때 우리 백성들의 고유를 잡아쥐고 또 부정부패를 했던 그런 대명사적인 그런 악역의 바로 그 탐관오리죠. 자, 그렇다면 이 탐관오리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설치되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라는 것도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죠. 보통 우리가 한국사 공부를 하고 또 시험을 볼 때 어떤 이 탐관오리, 조선 후기 때 뭐 삼정의 문란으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민란이 발생했다. 그래서 뭐 철종은 삼정 이정청을 갖다가 만들어서 뭐 무마책을 했다. 하지만은 뭐 정부의 어떤 조정들이 또 반대를 해가지고서 뭐 무마가 됐다. 뭐 이런 식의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를 한 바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 탐관오리가 조선 후기에 있었다. 또 백성들로부터 많은 고의를 뭐 빼앗았다. 이런 것은 너무나도 우리가 그 뻔한 이야기인데, 그럼 왜 이 탐관오리가 이렇게 전국에 걸쳐서 이렇게 이 탐관오리가 백성들로부터 수탈을 하고 어떤 부정부패를 저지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것이 근본적으로 처벌도 미약하고 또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는가? 한번 우리가 그 이면을 좀 들여봐야 할 필요성이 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삼정의 문란 좀 나왔죠. 자, 삼정, 뭐 군정, 또 뭐 전정, 환곡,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이제 그 삼정이라고 그러는 거죠. 자, 군정은 우리 다 알다시피 어떤 군역, 군대를 가기 위해서 내는 어떤 세금으로 보면 되겠죠. 뭐 조선시대 때는 그 군대에 가야 할 나이, 뭐 만 15세, 뭐 16세 정도가 되면 군대를 가야 되죠. 자, 이런 군대를 가기 위해서 또는 그 군대를 갖다가 가는 대신에 군포를 징수하게 되죠. 자, 그것이 바로 군포예요. 자, 그건 뭐 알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전정. 자, 전정은 뭐 당연히 이제 논과 밭에다가 매기는 그러한 그 세금이고. 그리고 또 곡물이라 그래가지고 각 지역의 특산물을 갖다가 정부에다가 이제 갖다 바치는 것이 이제 또 곡물이었죠. 그런데 결국은 이 특산물은 뭐 이 바닷가 해안가에서는 또 그 거기 나름대로 특산물이 나올 거고, 또 육지에서는 또 육지에서 또 나오는 이러한 또 특산품들이 있는데, 자, 이러한 것들이 매년 일정량으로 거둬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그 어려움을 갖다가 해소하기 위해서 그냥 쌀로 대체한 것이 바로 그 대동법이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대동법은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특산물들을 갖다가 이제는 쌀로 대납을 하기 때문에 특산물을 갖다 바치는 백성의 입장에서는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결국은 이것은 또 뭐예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는 전정, 즉 논밭에 내는 세금은 그대로 유지하고 또 대동법, 즉 이건 또 이거대로 또 유명무실화가 된 거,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또 환곡 볼까요? 환곡은 뭐예요? 봄에 쌀을 갖다가 대여를 해주고 가을 추수 때 다시 받는 거. 다시 얘기해서 백성들이 좀 먹고 살게끔 정부에서 편의를 해줬던 그 일종의 그 사회복지 시스템이죠. 이 환곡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고구려 고국천왕 때부터 시작해서 고려 왕건 때 흑창, 의창으로 쭉 내려와서 환곡까지 쭉 내려왔던 그런 전통적인 그런 그 복지 체제였죠. 하지만 이 환곡은 또 어떻게 됩니까? 쌀을 빌려주되 정해진 양만큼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일정 부분 또 몰래 빼고 또 그것도 온전한 곡식을 주는 게 아니라 그 곡식 안에 뭐 막 흙이라든가 뭐 겨 같은 거 해가지고서 이물질을 갖다가 섞어서 준단 말이에요. 받을 때는 온전히 받고. 예를 들어서 백성이 10말에 그 쌀을 갖다가 이제 대여를 받았으면은 그 10말 안에 완벽한 그런 쌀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뭐 흙과 또 어떤 겨, 쓸데없는 것이 섞여 있고 그것도 10말이 아닌 한 8말 정도로 해가지고서 주고 또 받을 때는 온전히 아주 그냥 그 생쌀을 갖다 받는 그러한 그 부정을 탐관오리들이 또 저지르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또 환곡할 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또 이자를 또 이렇게 또 받지 않습니까? 그게 6개월 한 10%, 뭐 연간 한 20%의 완전 고리대금업 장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백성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많은 고통이 따랐겠습니까? 자, 이러한 군정, 또 전정, 또 대동법, 또 이 환곡, 이러한 것들이 조선 후기 때 와르르르 이제 무너지면서 극도의 문란한 시기가 바로 세도 정치기였죠. 이때 또 이 벼슬 자리에 있었던 이런 뭐 소위 사또라고 불리는 이런 그 수령들이 있죠. 소위 그 세도 정치 때 매간 매직, 즉 돈으로 주고 또 관직을 샀기 때문에 자기가 투자한 돈만큼 또 본전을 뽑아야 되겠죠. 막 이러한 것들이 이게 그 첨가가 되다 보니까는 그 모든 불이익과 고통은 다 백성 몫이라는 이야기죠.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또 이제 또 짚고 넘어야 할 그 사항이 뭐냐면은, 자, 물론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백성들이 살 수가 없죠. 그 민란이 일어나는 거는 매우 당연한 거죠. 매우 당연한 거예요. 자, 군정이 됐던 전정이 됐던 황국이 됐던 어떤 정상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백성들로부터 받으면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그러지 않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 이 군포 같은 거 한번 볼까요? 우리 군포 그러면은 뭐 다산 정약용의 애전량에 보면, 애전량이라는 편을 보게 되면은 그 어떤 그 탐관 오리들이 백성들한테 군포를 징수했을 때 그 가혹한 수탈, 우리 알고 있죠? 남자의 성기를 갖다가 잘라버리는 그런 그 애전량이라는 그 시도 우리가 한국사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이런 문제를 한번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이런 거죠. 정부, 즉 왕실에서 전국 각도의 어떤 군포에 대한 할당량을 주게 되는 거죠. 자, 군포의 징수 대상은 어떤 대상이죠? 즉 다시 이야기해서 군에 가야 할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받는 것이 군포죠. 자, 그렇다면은 군포를 한 피를 받던 두 피를 받던 그 해당 지역 인구에 해당되는 연령들한테 군포를 받으면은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조선 왕실에서는 그걸 전혀 감안하지 않고 그에 필요한 군포를 숫자를 매겨서 이걸 각도의 관찰사들한테 그 명을 때리는 거죠. 자, 그럼 각도에서 그 명을 받은 관찰사들은 또 자기 영내에 있는 각 고을 수령들한테 또 할당량을 나눠서 보내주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현재 내가 사또란 말입니다. 내가 사또인데 나한테 할당된 어떤 군포의 양이 터무니없이 초과되는 부분이 분명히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선 왕실과 이런 데서는 어떤 인구 비례 또는 소득 이런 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일방적으로 자, 이쪽 지역 얼마 군포 징수해라 이런 식으로 할당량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내가 사또인데 내가 관할하고 있는 이 지역에 군포를 정상적으로 징수할 수 있는 것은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할당된 부과 액수는 이거란 말입니다. 이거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이걸 채워 놔야 됩니까? 만약에 채워놓지 못했어요. 그러면 아이고 여기 이 사또는 능력이 없구만. 이렇게 또 낙인이 찍히면은 이거 모처럼 내가 사또 자리 하나 잡았는데 정부의 시책에 내가 이렇게 또 충족을 하지 못하면은 다음번 인사이동 때 불이익이 눈앞에 쭉 보이고, 그거 내가 또 돈으로 주고 또 이 매감 매직을 했는데 본전도 못 뽑고 큰일 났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무리하게 군포를 징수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15세 이상 군에 갈 사람한테만 군포를 받는 것 갖고는 도저히 안 되다 보니까는 자, 어린아이한테도 군포를 징수하고 돌아가신 사람한테도 군포를 징수하고 이미 군대를 제대하고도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노인한테도 군포를 징수를 하고 이 사람들이 도저히 내일 능력이 안 돼서 도망을 가니까 옆에 있는 이웃한테도 군포를 징수하는 이러한 폐단이 발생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소위 국사 공부할 때, 한국사 공부할 때 뭐 황구첨정, 또 인징, 족징 하면서 소위 그 탐관오리를 갖다가 신랄하게 비판하는 그런 그 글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바로 그 이면에는 이 탐관오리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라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내려온 할당량을 채우다 보니까는 마지못해 부득이하게 이렇게 죽은 사람 애한테 군포를 징수하는 그러한 결과를 만들었다. 바로 그 원인은 조선 왕실에 있다라는 점을 제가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또 환곡 한번 볼까요? 자, 환곡 같은 경우는 뭡니까? 봄에 쌀을 갖다가 백성한테 대여해주고 또 6개월 뒤에는 또 그걸 갖다가 이제 이자를 붙여서 받는 것이 원래 환곡의 취지죠. 하지만 쌀을 대여해줄 때는 약조한 그러한 그 일정량을 갖다가 그대로 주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10% 내지는 20%를 빼고 또 그것도 그 쌀에다가 온전한 쌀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겨라든가 흙 같은 거 섞어서 이런 식으로 준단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자는 또 이자대로 또 연 6개월씩 10%, 10%, 연 20% 이상을 착취를 하고 거기다가 또 탐관오리는 내가 돈을 주고 이 벼슬을 또 샀기 때문에 자기가 또 플러스 얹혀서 또 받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부정부패가 저지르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백성들은 도저히 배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결국은 한 곳에서 아이 못 살겠다, 갈아치우자 이런 식으로 일어난 것이 결국은 전국적으로 민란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걸 누구한테 하소연을 해야 됩니까? 이 탐관오리 못된 놈 해가지고서 본때를 보이자 해가지고서 물론 이 전국적으로 민란이 발생했을 때 아주 이 백성들이 몽둥이, 죽창, 낫을 들고서 이 탐관오리를 갖다가 아주 그냥 가혹하게 응징, 보복을 한 사례는 매우 많지요.
하지만 제가 탐관오리를 갖다가 보호해 주려는 게 아니라 탐관오리의 이러한 일탈 행위를 갖다가 묵인해주는 그런 정부의 그런 태도가 더 문제라는 거죠. 보통 이 조선시대 때는 상소문이라고 해서 어떤 관리가 부정부패를 저지르면은 그걸 상부에 보고를 해서 응징 또 처벌하는 법이 분명히 존재가 했었던 시절이죠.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부의 일방적인 할당량에 의해서 그것을 갖다가 충족을 시키기 위해서 자행되었기 때문에 이런 백성들과 함께 생활하던 그 지역의 어떤 유지들이라든가 양반들이 상소문을 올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것은 탐관오리들이 자기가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착복을 했으면 모를까, 그것이 아니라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할당된 것을 갖다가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백성들한테 가혹한 수탈을 했구나라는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고발이나 어떤 이 상소문을 갖다가 올릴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자, 그렇다면은 탐관오리를 원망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조선 왕실을 원망해야 됩니까? 뭐 두 가지 다 원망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바로 이런 탐관오리들이 전국적으로 설치되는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조정, 즉 왕실에 있었다는 점을 제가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자, 이런 것은 시험 문제 다 당연히 안 나오죠. 왜? 조선 왕실의 어떠한 치부, 부끄러운 점을 부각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시험 문제는 안 나오겠죠. 자, 삼정의 문란. 결국은 이 국가를 움직이는 이 근간의 어떤 이 문란은 그 원인은 바로 조정이 있었다. 특히 조정, 왕실이죠. 왕실에서 왕실을 갖다가 움직이는 그런 재정 운영을 쓰기 위해서 전국에 걸쳐서 일방적인 그 세수를 갖다가 책정함으로써 그 책정된 세수를 갖다가 충족시키기 위해서 탐관오리들은 그것을 다 백성들한테 전가했다. 요것이 바로 삼정의 문란의 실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 말기 때, 조선시대 때 우리가 탐관오리들이 상당히 많았구나 라고만 알 게 아니라 이렇게 탐관오리가 이렇게 백성들한테 엄청나게 쥐어짠 그 원인이 바로 왕실이 있었다는 점을 우리가 반드시 좀 알아야만 하겠죠. 자, 그래서 이 탐관오리는 결국은 조선 왕실에서 키웠다, 세도가에서 키웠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탐관오리. 지금도 이 탐관오리가 현대에도 지금 있을까요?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같이 언론이 발달된 시기에는 조금 덜하겠죠. 하지만 탐관오리 반드시 없어져야 할 그러한 대한민국의 고질적인 그런 병폐입니다. 자, 모두의 한국사 김범석이었습니다.